저희들이 코로나를 예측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또 코로나가 우한에서 시작이 됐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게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에 대해서도 사실은 우려하면서도 설마 그렇게 되리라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 그러면서 또 저희들이 이 마스크를 다 쓰고 예배를 드리게 될 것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때 한 분이 마스크를 쓰고 계셨는데 이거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큰일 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우리 모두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20년 2월 달부터 저희들이 마스크를 전체 쓰고 예배를 드렸는데, 그렇게 마스크를 쓰면서 지금까지 마스크를 벗지 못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곧 벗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또 마스크를 쓰고 예배를 드리면서 인원이 제한이 된다, 이것도 사실은 예측을 못했습니다. 다만 저희들이 예측할 수 있는 것은 과거에 있었던 페스트라든지 또 장티푸스라든지 여러 가지 역병들이 있었을 때 교회가 대처했던 방법들이 뭔가 제가 이렇게 보니까 교회가 참 우매하게 대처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교회가 지혜롭게 대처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는데, 그 생각을 하면서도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 결국 이것은 하나님이 고쳐주셔야 되고 막아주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제 제가 이렇게 얘기들을 나누면서 들어보니까 이 변이 바이러스가 굉장히 이 전염력이 강하대요. 변이 바이러스가 뭐 메타, 델타, 베타, 뭐 별 얘기가 다 나오는데, 이 변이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과 스치기만 해도 걸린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전염력이 강한지 아시겠죠? 그런데 또 색다른 것은 이 변이 바이러스가 이 숙주를 죽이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치사율이 그냥 바이러스보다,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변이 바이러스가 치사율이 낮대요. 이 변이가 되면서 이 바이러스들이 숙주, 자기가 머물 수 있는 그 숙주를 죽이면 안 되기 때문에 치사율이 낮아진대요. 그래서 변이 바이러스는 전염력이 강하기는 하지만 <clears throat> 치사율이 낮아져서 이 바이러스 자체가 숙주를 자꾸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살려둬야 더 많이 퍼질 수 있으니까 이 숙주를 죽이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변이 바이러스가 활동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변이 바이러스가 전염력은 강하나 치사율은 낮다. 이런 이야기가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바이러스도 생명체인지라 지가 살아남고 남아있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쓰는지 전략을 쓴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이렇게 보면 우리 인간의 한계가 아무래도 참 여러 모양으로 한계를 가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행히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지금까지는 잘 생존해 왔는데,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생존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는 이 바이러스 부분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은 인구 절벽을 만나기 때문에 2035년이 되면 우리나라 인구가 딱 절반이 된답니다. 딱 절반이 되는데 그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들에게 결혼하면 아이를 5 정도는 낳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우리나라 인구가 인구 절벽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2045년, 2050년이 되면 우리나라 인구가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젊은 목사님들에게 아이 5을 낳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 말을 꼭 들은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지금은 안양중앙교회 부목사로 가 있는 선교국에 있는 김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애가 셋이에요. 그런데 하루는 저보고 목사님, 애 넷 낳아도 됩니까? 그러더라고요. 넷? 정말 좋지. 넷 낳는 거 정말 잘하는 일이야. 그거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야. 그랬더니 넷을 낳더라고요. 그러더니 하루는 저랑 같이 우리 그 목사님하고 어디 가서 커피숍을 가서 커피를 마시는데 전화를 받아요. 그래서 무슨 전화냐 그랬더니 집사람이 5째를 가졌답니다. 그래서 제가 옆에서 박수를 치고 그날 저녁까지 사준 적이 있었는데 5 낳는 목사도 제가 봤어요. 그런데 애 많이 낳는 사람들은 보면 대개 목사님들이에요. 그 목사님들이 애를 많이 낳는데 어떻게 보면 요즘 젊은 사람들 눈에 보면 야, 미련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나라를 살리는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다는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방법은 애를 5 낳는 방법밖에는 지금 없습니다. 이만큼 심각합니다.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제일 인구 절벽을 가장 빨리 만나게 되고 또 노년층 인구가 가장 많아지는 나라가 된다고 하니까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이게 인간의 한계가 있는 거죠. 제가 자랄 때에는 항상 길가에 포스터가 붙어 있었습니다. 뭐라고 붙어 있었느냐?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이게 포스터에 가장 많이 걸려 있는 거예요. 자나깨나 불조심, 방공방첩, 그 다음에 둘만 낳아 잘 낳자. 우리 매일 미술 시간에 뭐 했습니까? 미술 시간에 무슨 그림이 어떻고 서양 미술이 어떻고 그런 미술 시간을 우리가 했습니까? 그냥 포스터만 냅다 크레파스를 해가지고 불조심 포스터 그려라 그러면 그냥 냅다 불조심 포스터 빨간색으로 막 그리고 그러면서 미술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지경이 돼버리고 말았다는 것을 보면서 야, 우리가 정말 한계가 너무 여러 모양으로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또 한계란 말이 영어로 말이죠, 리미티드라고 합니다. limit라고 하는데 그 반대로 이 리미티드라고 하는 말은 어떤 뜻으로 또 쓰이기도 하냐면 한정판이라고 할 때 리미티드라고 씁니다. 리미티드, 한정판, 특별히 만든 거, 이런 말로 쓰이는데, 저는 그 limit, 한계를 느끼면 그 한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정하게 어떤 특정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지혜를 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이 limit라고 하는 말까지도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었는데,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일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걸 오늘 이 잠언 본문은 기록해 두고 있습니다. 세상에 무엇이 제일 지혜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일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으냐, 이걸 소개하고 있는데, 알 수 없는 세상에 이야기하고 있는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는데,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가 어디로 갔는지 그 자취를 우리가 알 수 없다. 큰 바위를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를 알 수 없고, 배가 바다나 강을 지나가고 난 뒤에 자취를 알 수 없고, 젊은 여자와 함께한 남자의 자취를 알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강조점은 흔적을 남기지 않는 자취, 곧 길에 있다. 고대인들의 눈에는 독수리나 뱀이나 배나 사람이 어떤 움직임의 경로로 가는지 오는지 알 수가 없다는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하고자 하는 뜻은 뭐냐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너무나 많은 부분에서 한계를 가지고 있고 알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다. 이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통해서 시간이 흐르고 난 뒤에 자취가 없어지고 또 시간이 흐르고 난 뒤에 그 흔적을 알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네가 부족하고 네가 한계가 있다는 걸 깨닫고 사는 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혜가 있다고 똑똑하다고 잘난 척하고 교만할 필요 없다. 너희들이 얼마나 한계가 많은 부분에서 있는지를 알고 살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하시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야기는 감당할 수 없는 세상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감당할 수 없는 이야기가 뭐냐? 21절에 보면 세상이 진동하고 세상이 견딜 수 없는 이야기들이 세 가지, 네 가지가 있다. 그 이 세 가지, 네 가지가 뭐냐 하면, 미련한 사람이 배가 부르도록 밥을 먹는 일, 그 다음에 종이 임금이 되는 일, 그리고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가는 일, 그리고 종이 주모를 이은 일, 이 이야기가 세상을 진동시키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이 중에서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깜짝 놀랄 일이 있었다 그러면서 해외 토픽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그런 얘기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달리 종이 임금이 된다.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이건 해외 토픽감이죠. 그런 이야기가 세상을 진동시킨다. 그런 다음에 또 미련한 자가 음식을 배불리 먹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미련한 사람은 항상 어디를 가든지 미련한 짓만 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지혜롭게 처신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불리 먹었다는 것은 만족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이 의외로 뒤로 뒷걸음치다가 쥐 잡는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뒷걸음치다가 쥐 잡는다는 이야기, 소가 뒷걸음치다가 쥐 잡는다는 이야기, 그런 얘기랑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소가 뒷걸음치다가 쥐를 잡습니까? 쥐를 잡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이 어떻게 배부르게 먹을 수 있고 만족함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런 일이 없는데 이런 일이 생기면 세상이 진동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 간 거, 이것도 세상을 진동시킨다는 겁니다. 사랑받는 여자가 시집을 가죠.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을 갈 재간이 있습니까? 미워하는데. 그런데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도 이 세상을 진동시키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옛날 어른들이 저는 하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옛날 어른들이 이 구정이 되면 이 중국 사람들이 마작을 굉장히 좋아한대요. 이게 마작을 좋아하는데 마작을 아무나 하고 한대요. 구정 때 이 중국 사람들은 15일씩 쉬잖아요. 그렇게 쉬는데 마작을 하다가 말이죠, 나중에는 이 중국집 사람들이 마작을 하는데 주인하고 이 주방장하고 마작을 한대요. 그러다가 주인이 다 잃고 난 뒤에 잃을 게 없으면 중국집을 걸고 마작을 했는데 그것도 잃어버린대요. 그리고 난 뒤에 그 다음엔 또 걸 게 없으니까 마누라라고 해서 집사람을 걸고 마작을 한대요. 그래가지고 이 구정이 끝나고 난 뒤에 가보면 주인장하고 주방장하고 바뀌어 있대요. 주인이 주방장하고 있고 주방장이었던 사람이 주인하고 부인도 바꿔놓고, 그런 일이 중국 사람들이 정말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런 일이 옛날엔 있었다는 거죠. 이런 일들을 저한테 이야기해 주시는 선배가 계셨는데 그런 일을 내가 본 적이 있다. 그런 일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세상의 일들이 세상을 진동시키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뭐를 얘기하는 겁니까? 일반적인 사회 질서, 일반적인 상식, 이걸 뒤집는 일들이 이 세상에 있다는 겁니다. 깜짝 놀랄 일들이, 건물이 무너지는 일, 그런 일들이 어찌 일어날 줄 알겠습니까? 버스를 타고 얌전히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가는데 바깥에 있는 건물이 무너져서 죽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몰랐겠죠. 그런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버스를 타고 가는데 다리가 주저앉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백화점에 쇼핑을 갔는데 그 백화점이 무너져가지고 죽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런 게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인데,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반적인 사회 질서를 뒤흔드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배워야 될 지혜가 있는데 아주 작지만 그런 지혜로운 것들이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24절에 이 얘기를 합니다. 땅에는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이 네 가지가 있는데 그 네 가지가 뭐냐? 힘이 없는데 여름 동안 겨울 먹을 것을 준비하는 개미, 그게 지혜롭다. 그 지혜를 너희들 배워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개미의 지혜는 성실의 지혜이겠죠. 성실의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 지혜의 한계를 느끼고 있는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너희들이 맞닥뜨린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일밖에는, 그런 수밖에는 없다. 이 이야기를 하시기 위해서 여름에 겨울 양식을 준비하는 개미에게 배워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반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이 사반이라고 하는 것은 뭘 얘기하느냐면 바위 너구리라고 해서 바위 틈 사이에서 사는 너구리과에 속하는 동물입니다. 그런데 이 동물은 자기가 맹수들에게 잡혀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 집을 바위와 바위 틈에, 다른 동물들이 자기를 잡아먹을 수 없는 곳에 집을 짓는 지혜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의 안전을 위해서 가장 안전한 곳에 자기의 거처를 마련하는 지혜, 안전을 위해서, 자기의 안전을 위해서, 안위를 위해서 자기의 거처를 만들어내는 이 바위 너구리 사반의 지혜를 배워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엔 뭘 얘기하고 있느냐면 떼를 지어 다니는 메뚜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작지만 이 메뚜기는 떼를 지어 다니면서 자기들이 필요한 음식을 먹는데 그 음식을 먹는 것이 농작물을 다 피해를 입히기는 하지만, 작지만 그들이 떼를 지어 모여 다니면서 강함과 그리고 그들의 생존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메뚜기가 같이 어울려 다니면서 협력하고 서로 잘 협동하는 그런 지혜를 너희들이 배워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안위를 위해서 행보하고, 내가 성실을 통해서 겨울을 준비하고, 그리고 또 떼를 지어서 다니면서 함께 힘을 모을 줄 아는 협력의 지혜를 배워야 된다는 것을 메뚜기와 사반과 개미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오는 왕궁에 사는 도마뱀이라고 하는 겁니다. 왕궁에 도마뱀이 있죠. 지금 우리나라는 도마뱀이 없지만 열대나라나 이런 데 중근동에 가면 이 벽으로 도마뱀들이 다닙니다. 아주 최고급 호텔에 가도 도마뱀들이 이렇게 다녀요. 그런데 그 도마뱀들을 다니면서 사람들이 잡지를 못하는 거죠. 그 도마뱀이 왕궁에 있다는 것을 뭐를 얘기하는 겁니까? 손에 잡힐 만하지만 왕궁에 있으면서 먹을 것과 쾌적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자기가 처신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있어야 될 곳이 어디인지, 내가 살아야 될 곳이 어디인지를 분명히 아는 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왕궁에 있는 도마뱀은 자기가 있어야 될 곳이 어디인지를 아는 지혜가 있다. 사반은 자기를 안위를 위해서 어디다 거처를 마련해야 되는지 자기 안위를 생각하는 지혜가 있다. 개미는 여름에서 겨울을 준비하는 성실의 지혜가 있다. 사반은 자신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고 있는 지혜가 있다. 협력하는 지혜와 그리고 자기가 있어야 될 위치에 대한 지혜, 성실의 지혜, 그리고 우리가 사는 안위의 지혜, 이런 지혜들이 사반과 메뚜기와 개미와 도마뱀에게서 배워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가 지혜롭게 한계를 가지고 있는 이 지혜로운 이 삶을 더 지혜롭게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32절에 만일 네가 미련하여 이렇게 이야기하는 말씀은 이 만일, 만약 이런 말은 조건문이지 않습니까? 영어로는 if 뭐 뭐 뭐 뭐 이렇게, 만약에 네가 오늘 이런 일을 한다면 내일 너희는 이렇게 될 거다라고 하는 조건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32절의 말씀에 보면 미련하여 네가 스스로 높은 채 하거나 또 혹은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이 말씀은 뭐냐면 남에게 피해를 주거나 남에게 떠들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너 부끄러운 줄 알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네가 한 일에 대해서 자랑하지 말라 이런 말씀입니다. 입 다물고 가만히 너의 미련함을 뒤돌아볼 수 있고 지혜로운 다음 처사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 얘기를 하는데 재밌는 얘기가 있죠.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이 버터가 되고 치즈가 된다는 얘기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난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당당하게 다니는 것이 서넛이 있는데 당당하게 다니는 것을 소개하죠. 사냥개, 숫염소, 사자, 그리고 당할 수 없는 왕. 이 네 가지가 당당하다는 겁니다. 그것들이 당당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기의 힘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당당하다. 잘못이 없기 때문에 당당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지혜가 한계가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다. 내가 성실의 지혜를, 그리고 협력의 지혜를, 안위의 지혜를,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이 지혜를 배운 사람들은 당당하다. 그러니 네가 만약에 스스로 높은 척하고 또 스스로 낮은 척해서 떠들고 다니면 그거 지혜롭지 못한 일이다. 그러니 입 다물고 네 손으로 입을 다물어라. 그리고 잘 생각해봐라. 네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일어난다는 이 이야기는 뭐냐면 다 원인과 결과가 분명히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원인이 있으니까 그 결과가 나왔다는 거죠. 아무 원인 없이 그런 결과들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때렸으니까 아프지요. 안 그렇습니까? 자다가 한번 맞아본 적 있으세요? 자다가 맞아본 적 있으세요? 자다가 옆 사람이 툭 쳤는데 코를 때려가지고 코피가 자다 말고 일어나는 경우들 있죠. 그 일어나가지고 야, 네가 때려가지고 코피 난다 그러면 잔 사람 몰라요. 내가 언제 때렸어? 그런데 때렸으니까 코피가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 원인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원인과 결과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노가 있으니까 다툼이 있는 거예요. 노가 사그러들면 다툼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여러분, 세상에 내가 모르는 게 많고 감당할 수 없는 일들도 많습니다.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렇다고 포기해서는 안 되고요. 불의에 동참해서는 안 되고요. 나부터 불의한 일을 저항하고 올바르게 살려고 애쓰고 내가 어떤 사람이든지 살리려고 하고 어떤 일이든지 도우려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 참 부족합니다. 저 아직 모르는 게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어떤 일이 생기면 돕겠습니다. 어떤 일이 생기면 살리는 일에 동참하겠습니다. 어떤 일이 생기면 제가 그 자리에서 섬기겠습니다. 제가 사겠습니다. 제가 버티겠습니다. 이런 자세로 사는 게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라도 살리는 길, 그게 나를 살리는 지혜고요. 또 내가 바르게 사는 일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하시고 한계를 인정하는 지혜로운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한 주간 동안도 범사에 좋은 일들 많이 만나시고 건강하게 승리하시고 또 돕는 손길들이 여러분 하시는 일마다 나타나게 되고 좋은 사람들 만나는 복을 누리시면서 승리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